안녕하세요, 나무꾼 우드킴입니다. 나무로 만든 계단, 요런 계단 많이 보셨죠? 실내든 야외든. 계단 만들기 굉장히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매우 쉬운데. 그래서 오늘은 계단 만들기 간단 명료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단 만들기 이 영상 하나로 끝. 계단 구조는 받침목, 계단판, 계단 앞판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뭐 첼판, 디딤판, 뭐 개꾸미 이런 용어들이 있는데 다 필요 없고 쉽게 받침목, 계단판, 앞판 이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만들고자 하는 계단 높이를 정해야 합니다. 저는 800으로 일단 정하고요. 이제 계단을 몇 단으로 할 건지를 정해야 합니다. 저는 4단으로 만들어 볼게요. 높이 800, 계단 4개, 그러면 800 나누기 4, 계단 한 칸의 높이는 200이 됩니다. 여기서 잠깐, 계단 한 칸의 높이는 200 이하가 되어야 올라가기가 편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발로 밟는 부분, 계단판의 폭은 최소 250 이상 되어야 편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계단판, 멀바우 계단판, 미송 계단판 폭이 모두 300으로 나옵니다. 하중을 받고 계단을 받치는 받침목, 사용목재는 2x12 38에 285짜리를 사용하셔야 됩니다. 두께는 38, 폭은 285. 계단이 야외용이면 방부목 38에 285 사용하시면 되고, 계단이 실내용이면 마감재, 방부 처리가 되지 않는 마감재 38에 285 사용하시면 됩니다. 발로 밟는 부분 계단판 두께는 최소 30mm 이상 되어야 합니다. 무게를 받아야 하고 튼튼해야 하기 때문에. 멀바우 계단판, 미송 계단판 모두 30 두께에 폭이 300 이렇게 나오는데 계단판으로 사용하셔도 되고, 저는 받침목과 동일하게 마감재 38에 285로 계단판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계단 앞판은 두께 18mm 목재 사용하시면 되고, 저는 소나무로 라디에타 파인 18mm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받침목에 계단 모양으로 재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필요한 준비물, 직각자 그리고 stair 게이지가 필요합니다. stair 게이지의 목적은 직각자에 고정해서 자가 움직이지 않고 동일한 사이즈, 동일한 그림을 쉽게 그리는데 목적이 있습니다. 이제 받침목에 재단할 그림을 그려볼 텐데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합니다. 높이 800, 4단 계단으로 만들 예정입니다. 800 나누기 4, 한 칸 계단의 높이는 200. 그리고 저는 계단판으로 마감재 38에 285로 사용할 예정이니 계단판 사이즈는 285. 계단판이 너무 딱 맞는 것보다 계단 앞판보다 조금 더 앞으로 튀어나오는 게 이쁘기 때문에 앞으로 20mm 정도 튀어나오도록 해볼게요. 그러면 계단판 사이즈 285에서 20mm를 빼서 265. 그래서 재단선을 그릴 때 계단 높이 200, 계단판 사이즈 265, 200에 265로 선을 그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자에 200으로 맞추고 265로 맞추는 게 아니고요. 그러면 안에 선이 짧아집니다. 자를 먼저 목재에 대고 200에 자를 맞추고요. 그리고 스테어 게이지를 채워주셔야 됩니다. 계단이 4칸이면 그림을 5개 그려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선을 연결해서 선 작업을 마무리 해주시고요. 하지만 여기서 또 주의사항, 이대로 재단하면 계단이 이상 없이 만들어질 것 같지만 계단판이 붙고 계단 한 판이 붙으면서 사이즈가 달라집니다. 일단 이대로 재단하면 첫 번째 계단 높이가 38mm만큼 더 높아져 버렸죠. 그리고 계단 맨 윗부분, 계단 앞판 두께 18mm만큼 뒤로 튀어나와 버렸죠. 그래서 계단 아래쪽이 될 부분은 계단판 두께만큼 더 잘라내야 하고요. 저는 38mm 두께 계단판이니 38mm만큼 더 재단해야 하고, 계단 윗부분은 앞판 두께만큼 18mm 재단을 더 해야 딱 맞습니다. 계단 아랫부분은 계단판 두께만큼 더 재단해야 하고, 계단 윗부분은 앞판만큼 18mm 더 재단해야 됩니다. 이렇게 재단하면 4칸 모두 200 간격으로 일정하게 계단 간격이 완성됩니다. 참 쉽죠?
왕초보 누구나 가능한 진짜 목공 채널 우드킴TV, 오늘은 계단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어떠신가요? 참 쉽죠? 이해가 쏙쏙 되죠? 여러분들도 누구나 이렇게 실내든 야외든 원목 계단을 셀프 제작 하실 수 있습니다. 전동 드릴과 하고자 하는 의지만 준비하세요. 오늘 영상 좋아요 100개 달성 시 댓글 남겨주신 한 분께 계단 만들 때 꼭 필요한 직각자와 stair 게이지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 오늘 내용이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나무꾼 우드킴이었습니다. 안녕!